돌격하자.
돌격하려면 필요할 것이다. 고야드야드야드.
떠나자.
떠나려면 필요할 것이다. 고야드야드야드.
놀아라.
엄마들끼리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필요할 것이다. 고야드야드야드.
이기자.
이기기 위해서도 필요하겠지. 고야드야드야드. 왜 이토록 전 세계 많은 여성들이 이 가방을 필요로 할까요? 나와 나의 사람들을 위한 물품 보관소. 고야드야드야드.
우리는 가방이 왜 이렇게 많은 거냐?
편안한 여행을 위한 만능 치트키. 고야드야드야드. 아이의 울음을 멈추게 해주는 해결 보따리. 고야드야드야드. 운동선수도 여자다. 운동 가방도 이젠 패셔너블하게. 고야드야드야드. 이제 기저귀 가방이란 놀림은 그만. 바로 이 가방을 선택한 우리 모두가 하나. 모든 여성이 하나 되는 연결의 아이콘. 고야드야드야드. 채널 주인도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